안녕하세요. 마음성장학교 대표 김은미입니다. 마음성장학교 독서집단 지금 여기에서 릭 워렌 목사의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사십 일간 함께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른네 번째 날 종의 마음으로 생각하기. 오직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쫓았은즉 그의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리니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합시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쉬운 성경. 섬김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종이 되는 것은 우리의 정신적인 전환과 태도의 변화를 요구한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 보다 왜 하는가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 우리의 마음 자세가 무엇을 성취하는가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아마샤 왕은 하나님의 은총을 잃었는데 그 이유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치 않았기 때문이다. 진실한 종은 다섯 가지 마음가짐으로 하나님을 섬긴다. 첫 번째, 진실한 종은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을 더 생각한다. 종들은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초점을 맞춘다. 바로 이것이 겸손이다. 자기 자신을 낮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해 적게 생각하는 것. 바울은 각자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라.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에서 말했다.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 자신을 잊어버리라는 것이야말로 자신의 삶을 잃는 것의 참 의미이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필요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중단할 때 우리 주변의 필요를 인식하게 된다. 예수님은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우리는 언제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비웠는가? 우리의 삶이 우리 자신으로 가득 차 있으면 종이 될 수 없다. 우리가 세상에 기억되어야 마땅한 일을 했지만 우리 자신을 잊어버릴 때만이 종이 될 수 있는 것이다. 불행하게도 우리의 섬김 가운데 많은 경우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다. 다른 사람이 우리를 좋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우러러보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들을 섬기는 것이다. 이것은 속임수이지 사역은 아니다. 왜냐하면 섬기는 동안 우리가 얼마나 고귀하고 멋있는 존재인가라고 우리 자신만을 생각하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들은 섬김을 당신이 나를 위해 이것을 해주시면 당신을 위해 이것을 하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하나님과 협상하는 도구로 사용한다. 진실한 종은 자신의 목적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자신을 내어드린다. 신실함이라는 자질만큼이나 자신을 잊고 헌신할 수 있는 자질은 귀한 것이다. 바울은 디모데가 이러한 자질의 모범이 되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지적했다. 종처럼 생각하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이것이 삶의 기본적인 문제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이다. 본능적으로 나는 이기적인 존재이다. 우리는 나에 대해서 가장 많이 생각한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겸손은 매일매일의 싸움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고 거듭해서 배워야 하는 것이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이상 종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대면한다. 나 자신의 필요를 채우느냐 아니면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우느냐의 선택을 해야 한다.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야말로 종이 되기 위한 가장 핵심 요소이다. 우리가 종의 마음을 가졌는가를 알 수 있는 척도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종처럼 다룰 때 어떻게 그들에게 반응하는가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고 아랫사람처럼 무시하며 대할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누군가가 너희를 부당하게 이용하면 종의 삶을 연습하는 기회로 사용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일 절. 진실한 종이 되기 위한 두 번째, 진실한 종은 주인이 아닌 청지기같이 생각한다. 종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한다. 성경에서는 청지기란 종의 신분으로 주인의 소유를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이라고 말한다. 요셉은 이집트에서 죄수로 이러한 역할을 했던 종이었다. 첫째로 보디발은 요셉에게 자신의 모든 집안일을 총괄하게 했다. 그리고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간수는 요셉에게 감옥 안의 모든 일을 맡겼으며 마침내 바로는 요셉에게 이집트 전국을 관리하는 일을 맡겼다. 그러므로 종의 자세와 청지기의 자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두 가지 역할 모두에서 믿을 만한 행동을 기대하시고 있기 때문에 일맥상통한다. 그래서 성경은 말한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놓으신 자원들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 진실한 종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돈의 문제에 대해 분명해야 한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 말씀하셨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예수님은 너희가 둘 다를 섬기지 않기를 권한다가 아닌 너희는 둘 다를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다. 불가능한 것이다. 사역을 위해 사는 것과 돈을 위해 사는 것은 서로 용납될 수 없는 목표다. 이 둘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택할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면 우리 자신을 위해 전업 외에 부업을 가질 수는 없다. 우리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만 충성하기를 강조하시기 때문에 파트타임 신실함이란 없다. 돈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가장 큰 가능성이 있다. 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 무엇보다도 물질주의를 신봉하며 곁길로 가고 있다. 그들은 나의 금전적인 목표를 달성한 후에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그들이 평생을 통해서 후회하게 될 어리석은 결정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실 때는 돈이 우리를 섬기지만 돈이 우리의 주인이 될 때에는 종의 노예가 된다. 물론 부 자체가 죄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부를 쓰지 않을 때는 죄가 된다. 그러므로 진실한 종은 돈보다 사역에 마음을 쏟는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다. 하나님은 종으로서의 우리의 신실함을 돈의 문제를 가지고 시험하신다. 이런 이유로 예수님은 천국이나 지옥에 관해서보다 돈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신 것이다. 만일 너희가 세상의 부를 다루는데 신뢰할 만하지 못하다면 진정한 부요함에 대해 누가 너희를 신뢰할 수 있겠는가? 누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신다. 우리가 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의 삶에 복주시느냐에 영향을 미친다. 왕국을 건설하는 사람들과 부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다. 두 부류의 사람 모두가 그들의 사업을 성장시키고 협상을 성사시키며 판매하고 이윤을 남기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다. 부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얼마를 가지고 있든지 그들 자신을 위하여 계속 부를 쌓지만 왕국을 건설하는 사람들은 삶의 규칙을 바꾼다. 그들 역시 가능한 한 많은 돈을 모으려고 하지만 그들은 주기 위해 모은다. 자신들의 부를 하나님의 교회와 세계 선교를 위해 쓰는 것이다.
진실한 종이 되기 위한 세 번째 마음가짐은 신실한 종은 자신의 일에만 집중한다. 그들은 다른 종들의 사역과 비교, 비판, 경쟁하지 않는다. 하나님께 받은 사역을 하기에도 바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종들 사이에서 서로 경쟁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불합리하다. 우리는 다 한 팀에 속해 있고 우리의 목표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데 있는데 각자 맡은 일이 다를 뿐 각기 독특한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바울은 말한다. 우리는 마치 누가 더 좋고 나쁘다고 하는 듯 서로를 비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삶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흥미로운 것들이 있다. 우리 각자는 모두 고유한 존재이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육 절 말씀. 종들 사이에는 사소한 질투가 있을 자리가 없다. 우리가 섬기는 일로 바쁘다 보면 다른 사람을 비판할 시간이 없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을 비판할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에 누군가를 섬겨야 한다. 마르다가 예수님께 마리아가 자기를 돕지 않는다고 불평했을 때 이미 그녀는 종의 마음을 잃어버렸다. 진실한 종은 불공평함에 대해 불평하거나 자기 자신을 측은히 여기지 않는다. 섬기지 않는 사람을 원망하지도 않고 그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계속 섬긴다. 주인의 다른 종을 평가하는 것은 우리의 일이 아니다. 성경은 말한다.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뇨? 그 섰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제 주인에게 있음에 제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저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니라. 로마서 십사 장 사 절 말씀. 또한 비판에 대해 방어하는 것도 우리의 일이 아니다. 이런 일은 주님이 처리하시도록 맡겨버리라. 느헤미야나 모세처럼 그들이 반대하는 무리 앞에서 보여줬던 진정한 겸손에 따르라. 느헤미야는 자신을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지금 하던 일을 중단하고 너희를 방문하기에는 내 일이 너무 중요하다. 느헤미야 육 장 삼 절에서 간단하게 반응했다. 주님과 같이 섬길 때 비판이 있을 것을 예상하라. 세상이 그리고 심지어 많은 교회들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
예수님께 드려졌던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행위 가운데 하나도 제자들에게 비판받은 일이 있었다. 마리아가 자신이 소유하고 있던 가장 귀한 것, 곧 값비싼 향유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을 때 제자들은 이것을 낭비라고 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좋은 일이라고 부르셨다. 예수님이 어떻게 보시는가 하는 것이 전부일 뿐이다. 그리스도를 위한 우리의 섬김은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 절대로 낭비가 아니다. 진실한 종의 마음 네 번째, 진실한 종은 그리스도 안에 정체성을 둔다. 그들은 조건 없이 사랑받고 또 은혜로 용납받은 것을 기억하기 때문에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가 없다. 불확실한 자아상을 가진 사람들이 그들을 비하하는 일도 기꺼이 용납한다. 확실한 자아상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겼던 가장 좋은 모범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일이다. 발을 씻긴다는 것은 구두 닦기 소년이 되는 것처럼 어떠한 지위도 갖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신지 아셨기 때문에 그 일이 예수님의 자아상을 위협하지 않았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가 종이 되고자 한다면 반드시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정체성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확실한 자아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섬길 수 있다. 정체성이 불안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어떻게 보이는지를 항상 걱정한다. 그들은 약점이 노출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자만과 가식 아래 숨는다. 우리가 불안하면 할수록 다른 사람이 우리를 섬겨주고 인정해주기를 원하게 된다. 헨리 라우엔은 말했다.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무관심해져야 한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의미와 가치를 그들의 잣대로 재는 것을 포기해야 한다. 그래야 우리는 그들을 동정할 만큼 자유로울 수 있다. 우리의 가치와 정체성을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둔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기대로부터 자유롭게 되며 우리의 최선을 다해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게 될 것이다.
종은 그들의 방을 그들이 한 일을 증명해주는 상패나 상장으로 도배해 놓을 필요가 없다. 이름 뒤에 직함을 넣어서 불러달라고 주장하거나 높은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 특별한 가운을 입지 않는다. 지위를 나타내는 상징도 필요하지가 않고 이룩한 업적으로 자신들의 가치를 측정하려 하지도 않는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다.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고린도후서 십 장 십팔 절 말씀. 진실한 종이 되기 위한 다섯 번째 마음가짐은 진실한 종은 사역을 의무가 아닌 기회로 생각한다. 다른 사람들을 돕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며 사역하는 사람. 그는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자. 시편 백 편 이 절 말씀. 왜 기쁨으로 섬기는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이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때문이며 섬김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가장 의미 있게 사용하는 것임을 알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상 주신다는 약속을 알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약속하셨다. 전체 크리스천의 십 퍼센트가 진실한 종으로서의 역할을 진지하게 감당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상상해보라. 얼마나 많은 선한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는가. 당신은 기꺼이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될 의향이 있는가? 알버트 슈바이처는 이렇게 말했다. 섬기는 법을 배운 사람만이 행복한 사람이다. 서른네 번째 날 내 삶의 목적에 대하여 생각할 점. 종이 되기 위해서는 종의 마음으로 생각해야 한다. 외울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삶으로 떠나는 질문. 나는 섬김을 받는 것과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 가운데 어느 것에 더 관심이 있는가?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제 이야기 잠깐 드릴까요? 어, 저는 나 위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다가 마흔이 되었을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 이후 섬김을 받고 또 내가 섬기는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 수없이 많은 결단의 시간을 가졌죠. 우리의 삶이 지치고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기보다 누군가 또 세상을 향해 섬김의 손길, 섬김의 행동을 시작할 때, 섬김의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현재의 상황으로부터 훨씬 더 쉽게 벗어날 수 있으며 또 어둠 가운데서도 빛을 바라볼 수 있는 삶으로 옮겨진다라는 것을 저는 삶을 통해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그 모든 일들이 결국 우리를 빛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는데 가장 강력하고 파워풀한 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를 섬기라, 그것도 종이 되어 섬기라 라는 말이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 되는 것, 그것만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자유롭고 평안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어, 사람들에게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확신합니다. 종이 되어 섬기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우리도 그분과 같이 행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어, 제가 이천십육 년에 적어놨던 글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진실한 종은 불평하거나 자기 자신을 측은히 여기거나 섬기지 않는, 어, 사람을 원망하거나 주인의 다른 종을 평가하지 않는다. 확실한 자아상을 가지고 봉사하라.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 어떠한 지위도 갖지 않은 사람. 우리의 삶 속에서 돈 문제에 대해 결단하라. 이렇게 써놨네요. 네. 예수님께서 저를 인도하시며 수많은 그 어려운 상황들, 그, 어, 마치, 어, 동굴을 통과하는 것과 같은 그런 삶의 상황 속에서 저를 훈련하고 단련하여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끊임없이 돈에 관련된 문제들이 생겼을 때, 어, 하나님을 믿는 그 신실함으로 인하여 저는 돈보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돈을 버는 데 시간을 쓰기보다 왕국을 건설하는 사람이 되기를 자처하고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오늘 말씀에서도 있었듯이 우리가 돈을 쫓을 때, 돈을 쫓을 때 우리가, 어, 그의 종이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왕국, 하나님을 쫓을 때 우리가 돈을 우리의 종으로 부릴 수 있게 된다. 하나님께 죄사함 받은 그 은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의 정체성으로, 어, 우리에게 맡겨준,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비교하거나 판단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아름답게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상처와 아픔, 고통과 괴로움에 있을지라도 아, 자기 연민으로부터 나와서 섬기는 방법을 배우시고 또 섬김의 장으로 기꺼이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